하지 못했던 부분이어도 어, 여러분들이 갑자기 발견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있을 텐데, 어, 사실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다 완전히 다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는 조금 어렵고요. 저는 그 특강, 특강 강사로서, 예, 특강 강사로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팁은 최대한 드리겠지만, 여기에서 무슨 나는 오늘 끝장을 보겠다, 이건 좀 어렵겠죠. 예, 대신 음, 선생님들이 아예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보니까 세팅 다 해놨네요. 예. 어, 굉장히 뭐 다양하게 저한테 요구를 강력하게 하더라고요. 어, 저는 처음에 의도는 하나 정도 뭐 이것에서 출발됐는데 선생님들이 갑자기 쭉 늘어났어요. 그래서 예, 참 새끼가 무섭긴 무섭다고. <laughs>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는 다른 건 문제가 없는데 새끼들 관련된 문제는 쌈딱 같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내 새끼들 귀하긴 귀하신지 뭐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뭐, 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보여드리기는 하겠지만, 어, 촬영하는데 너무 우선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는 게 훨씬 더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앞에서 저기 선생님들이 얼마만큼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들어와서 제가 우선 먼저 정리를 해드리면, 그 첫 번째는 그 여러분들이 몇 가지 키포인트를 놓치면 안 되시는 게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아트 하시는 게 아니라 시험 치시는 거잖아요. 그죠? 시험장에 가셔서 갑자기 그분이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있어요, 가끔. 갑자기 막 그분이 오셔서 막 뭐가 될 것 같은 거예요. 평소에 안 하던 걸 막 하고 뭔가 막 예술적인 행위를 하시는데, 그건 퍼포먼스는 퍼포먼스일 뿐이에요. 어, 절대로 그 결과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가끔 있어요, 학생이. 선생님 제가요 시험장에 갔는데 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막 했대. 음, 다음번에 또 보자. <laughs> 이제 어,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어, 항상 학원에서 하시던 것만 가셔서 하세요. 그분이 오셨다고 해서 특별한 거 하시지 마시고 학원에서 그 하시던 것만 하시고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고요. 두 번째는 그 기준점에서 여러분들은 시험을 치는 거잖아요. 근데 시험이라는 거는 그 작가들끼리 뭐 예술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은 내가 뭔가를 남들보다 특별하게 잘하는 것보다 감점을 안 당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러니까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걸 해서 그 플러스 점수를 받았으면 좋겠지만, 시험에서는 기준점을 두고 거기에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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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거지 플러스 점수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들과 다르게 뭔가를 아주 잘하고 이 사람들이 획기적인 걸 했다고 해서 어, 이 사람 십 점 더 줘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색에서 좋다면 색에서 뭐 전체가 예를 들자면 뭐 오 점이라면 오 점, 삼 점, 일 점 뭐 이런 식으로 뭐 좀 아 괜찮으면은 아주 좋으면 오 점, 보통이면은 삼 점, 아 좀 아니야 그러면 뭐 일 점을 준다거나 영 점을 준다거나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지, 이 사람 정말 잘했어 인데 기준점이 오 점인데 어 넌 십 점 가져 이렇진 않거든요. 결국에는 뭔가 특별한 거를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 감점 안 당할 수 있도록 감점 요인을 배제하는 게 훨씬 더 좀 결과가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뻔히 알면서도 감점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arrangement 같은 경우에는 플로럴 폼 보이면 안 되고, 그쵸? 단단하게 꽂아야 되고, 줄기 사선으로 잘라야 되고, 그쵸? 그리고 시험지에서 원하는 문제 만들어내고, 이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 보면 그만큼 얘기를 해도 플로럴 폼 이만큼 보이고, 음, 그쵸? 다들 아마 그런 경험 있으실 텐데요. 형태 삼각형 만들려 했는데 펜 만들고, 음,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되거든요. 그 예전에 사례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그 시험장에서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앞에서 문제를 뭐 예를 들어 삼각형을 만들어라. 그럼 난 삼각형을 만들면 되잖아요. 문제 안 읽어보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혼자서. 어, 문제 안 읽어보고 혼자서 열심히 하는 거지. 어. 그러다 재수가 좋아서 삼각형이 되면 다행인데 엉뚱한 거 하고 있고. 어. 실제로 좀 그런 얘기하기 좀 창피하지만 저희 학생 중에도 있었어요. 예. 근데 그분은 어, 사회적 지위도 있으신 분이야. 예. 미쳐. 시험, 여기, 저기, 저희가 시험장 가기 전에 여기서 수도 없이 얘기했어요. 문제 잘 읽어봐라. 응? 문제 잘 읽어봐라. 문제에 다 답이 있다. 혼자 딴짓 하지 말고 문제에서 시키는 거 해라. 심지어는 내가 시험장 가서 그 심사 들어가고 감독 들어가면 답답해서 문제는 삼각형인데 제가 사각형을 예를 들자면 하고 있으니까 내가 답답해서 문제 잘 읽어보세요. 문제 잘 읽어보세요. 한 열 번을 얘기해도 들은 척도 안 하고 지 할 거 한다. 제발 그러지 마라. 근데 그분 시험장 가셔서 막 했대요. 옆에서 감독관이 문제 잘 읽어보세요. 그래서 그분이 그러셨대. 누구야 또? 막 이러면서. 어, 알고 봤더니 본인이야. <laughs> 다 해놓고 나니까 본인만 다르더래요. 당황하니까 문제를 안 읽어보고 그냥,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예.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다고요. 근데 그분이 아무것도 모르거나 진짜 뭐 그런 분도 아니고 나이도 있으시고 사회적 지위도 있으시고 더구나 누구를 가리키시는 분이세요. 그래도 그런 실수를 한다고. 그분이 뭐, 뭐, 그죠? 몰라서 하시겠어요. 알지만 시험장이기 때문에 당황도 하고 긴장도 하니까 한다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는 문제지에서 예고, 요구된 걸 만들어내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문제지에서 뭔가 요구를 틀림없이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실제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비대칭 역티를 만드시오 이런 문제가 있었죠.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적에는 역티에서 inverted T에서 비대칭으로 만드는 경우 극히 드물어, 드물어요. 그런 형태 자체가 조금 부담스러운 형태죠. 그래도 문제에서 비대칭을 만들려고 그랬으면 비대칭 양쪽은 다르게는 해놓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뭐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일방 형태 많이 하잖아요. 원형 같은 경우는 일방 형태도 하고 사방 형태도 하지만 일방 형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어 원형 삼각형에서 사방 형태는 좀 약간 형태적으로 좀 말이 좀 안 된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그럼 본인이 생각을 한다고 해서 문제에서 사방형 삼각형을 만들려고 그랬어. 그럼 말이 되든 안 되든 뒷면도 꽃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어머 어떻게 말이 안 되게 사, 사, 사방형 삼각형을 만들어. 어머 무식하게 이러고 내대로 내가 예술하고 나오면 안 된다고. 응, 응. 문제에서 그렇게 요구를 하면 그게 말이 되든 안 되든 그대로 하시고 나오셔야 돼요. 근데 실제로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 특별히 주의하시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배우던 채점 기준도 다 있을 거예요. 아까 arrangement 예를 들었지만 뭐 그런 것들, 부케도 있죠. 바인딩 포인트 잘 맞추고 테이핑 깨끗하게 하고 철사 처리, 그쵸? 단단하게 하고 빠지지 않게 하고 형태 잘 나오고 그리고 꽃 신선도 좋고 스크래치 없고 뭐 이러면은 점수 다 받는 거잖아요. 뭐 시험 뭐 있어요? 시키는 대로 다 하면 만점 받는 거지? 음, 그쵸. 근데 그게 안 돼서 힘들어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문제에서 지적한 대로 하시고 여러분들 이때까지 배우셨던 거 다들 시험 기준에 맞춰서 배운 거니까 그거대로만 지키시면 됩니다. 오늘은 부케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하기는 어렵고요. 부케는 아마 지겹게 하셔서 좀 지겨우실 거예요. 그죠? 아닌가요? 음, 갑자기 눈이 사십오 도로 돌아가네. 아닌가요? 처음 해보셨나요, 부케? 다 해보셨잖아요. 그쵸? 여기 다 경험들 있으신 분들이니까 부케는 해보셨을 거고 각자 선생님들이 알아서 죽어라고 가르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arrangement만 요런 경우에 좀 요렇게 형태 뽑는 게 좋습니다 정도만 제가 보여드릴 텐데 어, 한 가지 여기서 제가 미리 공지해야 될 거. 어, 이건 오늘 하시는 거는 살아있는 식물이잖아요. 얘가 오늘 꽃 나오는 게 형태가 다르고 내일 꽃 나오는 게 형태가 다르고 다음날 나오는 게 형태가 다르고 그리고 오늘 똑같이 나와도 내가 가진 소재하고 당신들이 가진 소재하고 조금씩 생긴 형태도 다르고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이런 경우 있어. 내가 어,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어? 우리 선생님 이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 원장님 하라 그러네? 어, 우리 선생님 잘못 가르쳤나? 혹은 뭐 원장님 이렇게 이상하게 가르쳐? 그게 아니라 꽃 형태나 꽃 표정에 따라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걸 일 더하기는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기준을 좀 여러분들이 잡고 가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있어요, 그런 경우가. 예를 들어서 여기 카네이션을 막 다른 꽃일 때 카네이션을 막 썼어. 거칠잖아요. 옆에다 편백을 썼어. 그러면 어, 여기가 거칠고 여기가 거치니까 편백을 좀 짧게 쓰세요. 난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근데 이제 다음날 딴 데를 가서 똑같이 쓰는데 여기가 카네이션이 아니고 장미가 된 거야.
그러면 질감 자체가 다르니까 굳이 이게 짧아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 길이가 비슷해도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러면 오히려 긴 게 더 나을 때도 있는 거죠. 그러면 어, 편백을 이렇게 짧게 썼어요. 좀 길게 써요. 이러면 어, 우리 선생님이 편백은 짧게 쓰는 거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편백을 길게 쓰라고 그랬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혼돈하지 마시고 이때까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린 거 그대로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단지 오늘 소재에 따라서 제가 약간 좀 다르게 얘기를 하거나 소재에 따라서 특정 짓는 게 있을 수 있지만 기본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에서 똑같은 걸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공급? 어, 이거 가, 어, 똑같은 강의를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선생님들끼리도 회의를 많이 해요. 저하고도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때문에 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약간의 개인적인 성향이 다른 거지 다 똑같으니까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본격적으로 들어가야죠. 조용하시네요. 네. 네. 아주 조용하시네요. 네. 아까 선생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눈에서 레이저 나온다고. 네. 타 죽겠네요. <laughs> 좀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좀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네요. 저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분. 딱 한 분이세요? 두 분. 두 분은 저를 처음 보시는 거고, 딴 분들은 저는 봤는데 제가 딴 분들을 못 본 거죠. 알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죠. 선생님 뭐부터 해야 되는 건가요? 병행? 병행? 네.
지금 병행이 지금 제가 전혀 없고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어느 정도 설명해 주시고 나가요. 그래요?
진동.